아이고 시끄러. 이렇게 디스플레이, 네, 이쪽으로. <laughs> 제 차랑 뭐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해도 될 정도네요. 아, 원형 steering wheel이구나. 아, 좋다. 아, 이거 구형 위쪽에 빵빵거리는 거고. 좋아요, 좋아요. 아, 확실히 원형 steering wheel이 편하긴 편하네요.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yoke steering wheel도 쓰다 보니까 이제는 익숙해지기는 했지만 익숙해지는 것과 편한 것과는 차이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좀 요즘 들어서는 다시 원형 steering wheel로 바꿔볼까 하는데 의외로 저희 와이프가 <laughs> 되게 좋아해요, yoke steering wheel을. 그래요, 됐어요 이러면서 그냥 제가 steering wheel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이프가 탈 거니까 그래서 그냥 냅뒀는데, 지금 타고 있는 모델 X에는 원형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운전하기가 편하다라는 거는 말씀드리면서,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모델 X입니다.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TESLA의 명실공히 플래그십 차량이죠. 정말 이 정도의 SDV, Software Defined 차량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도 분분합니다. 여전히 분분하고, 아니다. 야, 나도 모르게 깜빡이를 이렇게 내리고 있었다. 아니, 제 차도 S 플래드잖아요. 그런데 이 깜빡이는 정말 몸이 완전히 그냥 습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운동세포가 그냥 기억하고 있는. 그래서 이 부분이 진짜 깜빡이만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끔 하는데, 뭐 그거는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오늘은 모델 X를 리뷰를 하면서, 오랜만에 타는 거거든요. 모델 X를 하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특히나 제가 최근 들어서 SDV 차량과 AI 에이전트, TESLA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에 가장 정의를 내리고 있는 SDV, Software Defined Vehicle에 가장 가까운 차량 중에 하나인 굉장히 재미있는 컨셉의 차량이죠. 앞쪽이 이렇게 넓은 유리에다가 뒤쪽에 falconing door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뒷문, 뭐 그게 불편하든 불편하지 않든 간에 굉장히 혁명적인 거는 사실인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저런 스타일의 차량이 슈퍼카에는 있었지만 이 정도로 뚱뚱이 SUV 가족 차량에 저런 문짝을 달아준다라고 하는 그 발상 자체가, 저게 어떻게 보면 진짜 문제도 많고 그랬었긴 하지만 지금은 되게 안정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 falconing door라고 하는 게 단가가 엄청 상승을 하고 저거 잘못 만들면 정말 답이 안 나오는 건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밀어붙이고 저걸로 결국은 완성도를 여기까지 끌어올렸다라고 하는 것에 어떻게 보면 박수를 쳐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TESLA의 그 약간 뚝심 같은 거는 고집 같은 거 있잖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모델 X는 플래드가 아닙니다. 그냥 롱 레인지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79%로 되어 있는데 얘 갖다가 거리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423km 갈 수 있다고 하고요. 제가 예전에 여름에 모델X 일반 모델 롱 레인지 차량 갖다가 장거리 챌린지를 했을 때 상당히 넓은 주행거리를 보여줘가지고 사실 조금 놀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 모델X 100D나 혹은 옛날 모델X의 듀얼 모터 있잖아요. 듀얼 모터 맞지? 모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하기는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체가 완성도도 너무 높아지고 이게 예전에 모델X 초창기에 나왔던 그런 녀석들과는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음새 같은 부분들, 프레임과 프레임을 딱 견고하게 조여주는 조인트 같은 부분들도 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완성도도 엄청나게 올라간 데다가 가운데 들어가 있는 엄청난 크기의 <laughs> 디스플레이는 볼 때마다 되게 놀라울 정도예요. 사실 제가 이번에 이제 모델 Y를 팔면서 오늘 이제 모델X 시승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 싶어서 모델 X에 내가 마음이 갈까? 라고 이제 생각도 해서 한번 지금 SUV 쪽을 보고 있거든요. 새로운 차량은. 그러니까 지금 아이오닉 9, 지금 현재 타고 온 EV9, BMW iX 신형 모델이 나오는 거, 혹은 타고 있는 모델X. 제가 만약에 또 모델 X를 하면은 진짜 TESLA에다가 지금 몇 억째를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굉장히 재미있는 거는 이 차량이 모델 S 플레드보다 오히려 승차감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얘가 롤이 되게 심해야 되잖아요, SUV다 보니까. 근데 우당퉁탕 하는 느낌이 모델 S 플레드보다 조금 덜 하네요, 느낌이. 제가 그때 모델 X 하계 때 리뷰했을 때 보면은 이게 상당히 승차감이 좋아져서 제가 좀 놀랬다고 했던 그 경험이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승차감 자체가 좋지는 않아요. 거기다가 얘도 5m가 넘어가고 지금 이 축간거리 휠베이스가 3000mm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3000mm는 안 넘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운전을 하거나 차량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자동차만의 기준점으로 봤을 때는 그다지 좋은 성능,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5년, 6년, 2027년까지 슈퍼차저가 무료다 보니까 tesla 차량을 한 대 더 구입하는 것도 그렇게 저한테는 나쁜 선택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델 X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 했는데 그것 때문에도 한번 이렇게 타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SDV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TESLA가 추구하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TESLA가 갖고 있는 앞으로 좀 더 나아가야 할 여러 가지 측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도 있어서 모델X 리뷰를 시승하고 거기에 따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완성도는요, 모델 S 플레드 저희 집 차량이랑 거의 바닥에서 올라오는 shock absorbing의 느낌은 거의 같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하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엄청나게 컴포트성에 기반한 마치 EQE SUV나 EQS SUV, iX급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나마 iX에 비교를 하자면 좀 더 가까운데 벤츠보다는 BMW 쪽에 조금 더 가까운 댐퍼 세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는 하겠지만 어쨌거나 그거보다는 조금 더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 충격 같은 부분은 거의 비슷하게 올라와요. 모델 S만큼 올라오고 모델 S보다 웅탕퉁탕하는 느낌은 좀 덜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레거시 브랜드에서 만든 아이들보다 승차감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저도 이제 많이 내려놨고 테슬라를 워낙 오랫동안 타다 보니까 이제 이 테슬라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방면들, 어떤 것들을 목표로 해가지고 이 차량을 만들고 결국 방점을 어떤 곳으로 찍을 것인가에 대한 컨셉이 되게 명확해서 오히려 지금은 이제 약간 테슬라를 인정하게 됐다. 왜냐면은 정말 예전에는 우당퉁탕 하면서도 정말 타지 못할 정도인데 지금은 타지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승차감이 좀 그다지 썩 좋지 않다는 정도지 아예 뭐 못할 정도는 아니다 정도는 아니라서, 그래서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그냥 적당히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다. 그 정도고, 이렇게 달려나가 보면은 아, 뭐 가속감은 뭐 말해 뭐예요. <laughs> 가속감 너무 좋고. 근데 이제 제 차도 마찬가지고 이 차도 마찬가지인데 딱 밟으면 이 뒤에서 그 모터 윙 돌아갈 때 윙 하는 굉장한 고주파음이 있거든요. 근데 그 고주파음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저거를 요즘 우리나라 차량들이라든지 레거시에서 만든 전기 차량들 보면은 모터 자체에다가도 흡음재를 이렇게 끼워놔가지고 최대한 모터가 도는 소음조차도 이제 없애버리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EV3에도 그 방음 기능이 들어갔고 그래가지고 최근 자동차를 만들던 레거시 브랜드들은 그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되게 날카롭게 찌르는 소리가 나요. 아무래도 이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는 굉장히 불편해 했었지만, 근데 되게 사람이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간사해지는 거라 그래야 되나? 이 소리마저도 약간 내가 가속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피드백이라고 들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소리가 나면 옛날에는 아 시끄러워 막 이랬는데 지금은 아 내가 속도를 좀 많이 내고 있구나. 그리고 저 소리가 어떤 때, 특히 트랙을 돌거나 내가 좀 빠르게 스포티한 운전을 할 때는 저 소리가 약간 오히려 섹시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르릉 하는 그 감성적인 내연기관 사운드의 그 느낌도 물론 좋지만, 내가 뭔가 가속을 했을 때 얘가 빠르게 반응한다라고 하는 저 날카로운 모터 소리가 내 귀를 쫙 찌르면서 아 내가 지금 스포티한 운전을 하고 있어 라는 피드백으로 딱 들리는 순간에 그렇게 나쁘다라고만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무적의 오토파일럿이 있죠. 뭐 무적의 오토파일럿이라고 하면은 뭐야, 오토파일럿이 왜 해제됐지? 오토파일럿, 아 뭐 모델 S든 3든 Y든 S든 이 오토파일럿의 순기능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고, 솔직히 FSD는 제가 나와도 한동안은 안 쓸 것 같기는 해요. FSD가 된다라고 하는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 제 3자적 관점에서 이렇게 쳐다보기에는 굉장히 요즘 많이 발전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13버전에서 저 정도로 발전을 했으니까 나중에 더 데이터를 수집하고 더 다듬어서 14가 나오고 15가 나오고 그랬을 때는 정말 답 없이 다른 회사들도 결국은 저 오토파일럿을 갖다 쓰지 않겠느냐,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테슬라에 관련된 오토파일럿을 기술 소프트웨어를 타 회사에서도 쓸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야 미쳤냐? 레거시가 그래도 자존심이 있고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을 쓸 것 같아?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이미 테슬라가 아닌 테슬라조차도 예전에는 모빌아이의 ADAS 시스템을 썼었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모빌아이의 ADAS 시스템을 안 쓰는 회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딱 이런 거예요. 외장 ADAS의 기술은 현 시점에서의 모빌아이가 90% 이상을 장악하고 있고요. 10% 정도가 현재 타고 돌아다니면서 쓰이고 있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인데, 내가 봤을 때는 모빌아이의 ADAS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 비교는 불가능한 정도로 기술 격차가 낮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레거시가 이미 모빌아이 걸 쓰고 있는데 오토파일럿 안 쓸 이유가 뭐가 있어요? 오픈 파일럿이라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써본 적은 없지만 그건 역시도 몇 가지의 폰과 세팅을 하면 할 수 있지만 그건 어쨌거나 오리지널 세팅이 아니라 외부 장착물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고, 그렇다라고 하면 대체제는 오토파일럿밖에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모빌아이도 계속 가만히 있지는 않겠고, 모빌아이의 ADAS 시스템을 갖다가 각 제조사에서 뭐 현대기아 제네시스든 혹은 제가 BMW의 ADAS 시스템을 되게 극찬을 하는데 폴스타나 볼보 같은 친구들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모빌아이인데 모르겠어요. 지리자동차로 경영권이 넘어간 이후에 중국의 뭔가 ADAS 시스템을 쓸 수도 있겠죠. 근데 확실히 모빌아이가 그렇게까지 썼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봤을 때는 테슬라보다는 조금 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했던 것 같아요. 물론 테슬라가 오토파일럿과 자율주행 기술이라고 하는 부분에 얼마나 돈을 많이 쏟아부었는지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가 없고, 지금도 그냥 거의 몰빵하다시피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기술은 갈아 넣고 투자를 하는 만큼 아웃풋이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만큼 ADAS나 자율주행의 발전을 하려고 노력하는 회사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구글의 웨이모 그리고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이 정도밖에 보이지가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물론 그 사이에 저같이 초반에 테슬라 차량을 구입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던, 그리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기억들을 낳아놨던 유저들도 있겠지만, 저도 이제는 테슬라를 인정하는 입장으로 좀 많이 바뀐 지가 오래됐거든요. 단순하게 뭐 주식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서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기술 개발에 따른 주식 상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테슬라를 통해서 돈을 벌었다라는 사실의 기쁨이 아니라 테슬라를 내가 예측해서 거기에다가 예측 투자를 한 거잖아요. 심지어 가치 투자라고 하는 그런 거창한 이름을 내다 걸고 싶지도 않지만 어쨌거나 그 가치를 예측을 하고 테슬라 차량은 구입하지 않을지언정 오히려 다른 차량들을 더 좋아할지언정 기술 혁신에 대한 부분이 가치로 이어졌을 때에 주식이 상승하겠구나라고 하는 예측이 맞아 떨어진 것이 훨씬 더 기쁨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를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드린 적은 있어요. 그때는 제가 테슬라는 나 다시는 사지는 않을 거야, 테슬라 차는 안 사지만 테슬라 주식은 매집을 해서 테슬라만큼 기술 발전에 투자를 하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리스펙을 하고, 아 또 이랬다 씨.
진짜. 아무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Tesla에 대한 주식이 상승을 하고 가치 상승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맞춰졌다라고 하는 부분, 내가 예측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오케이, 그걸 맞췄다라고 하는 그 기쁨이 훨씬 더 큰 거지, 본적인 부분에서의 결과값은 약간 부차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물론 그 부분도 좋죠. 당연히 좋은데 기쁨 순서로 따졌을 때는 오히려 그쪽이 더 컸다. 가치에 대해서 내가 알아보고 그 가치가 상승되었고 그게 포텐을 터트려가지고 지금 트럼프 시대와 일론의 시대가 되어버려서 지금 일론이 이제는 단순한 사업가가 이제 아니게 되어버렸잖아요. 거의 반정치 세력이 되어버렸잖아요. 물론 내가 봤을 때 일론이 뭐 정치를 할 것 같지는 않은데 약간 아우 씨, 장난 아니네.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구나. 아무튼 일론이 정치를 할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거나 미국에서 경제 효율성 장관이었나? 아무튼 그것까지 임명이 되면서 아 진짜 대단하다. 저렇게 기술을 개발하고 그것을 알아봐주는, 제가 예전에 미국과 Tesla의 관계, 일론이 망하게 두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영상을 제가 한 5년 전 찍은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이 아직도 전 기억에 남거든요. 왜냐면 그 정도로 미국은 어떤 한 분야에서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의 그 가치를 인정해 주려고 하는 기업 문화, 한번 실패해도 다시 올라올 수 있게 계속 좀 투자를 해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때는 이제 IT 기업인이었으니까 저도 굉장히 참 부럽다, 그런 문화적인 부분이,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제 Tesla가 그렇게 되어버렸네요. 기술적인 부분이나 Tesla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모델 X로 넘어오시죠. 모델X 리뷰를 어쨌거나 저는 하려고 한 거니까. 이 차량은 탄 지가 이제 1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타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제가 모델 X를 탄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 차선 변경, 이게 FSD 들어가 있구나. 좋아 좋아. 자동 차선 변경은 Tesla의 자동 차선 변경이 진짜 세계 최강입니다. BMW도 너무 잘하고 현대기아 차량, 뭐 제네시스 차량도 어느 정도 해요. 최근에 폴스타 차량도 하고. 근데 그 격차가 너무 커요. 그나마 BMW가 자동 차선 변경을 조금 빨리 하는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스펙터, 롤스로이스의 스펙터랑 BMW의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그나마 얘만큼 해요. 얘보다 조금 느리긴 한데, 근데 얘는 로직 자체가 달라요. 그냥 깜빡이를 켜놓고 있으면은 내가 토크를 주지 않더라도, 내가 스티어링 휠을 잡고 있지 않더라도 미국산 Tesla에 한해서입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해주고 깜빡이를 켜놓으면 언젠가까지 기다려주고 있다가 차선 사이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면 굉장히 재빠르게 들어가주는 이런 부분들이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기존 오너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이 정도로 발전이 되어진 오토파일럿이기 때문에 그냥 웃으면서 박수를 쳐주기에는 좀 애매하다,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생김새는 그렇다 치는데 컨셉 자체가 너무 미래적이잖아요. 이렇게 천장도 이렇게 넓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falconing door 열리고, 그리고 얘는 분명히 다른 차량들보다 길고 높고 모델 S보다 훨씬 지상고도 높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의 내가 봤을 때는 크로스오버에 가까워요. 되게 차 지상고가 그렇게 높지 않은, 그래서 막 오프로드를 달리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크로스오버 SUV의 폼 팩터를 살짝 빙자한 CUV EV, CUEV라 그래야 되겠구나. 그래서 외관은 거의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오프로드나 실질적으로 짐을 굉장히 많이 넣고 타기에는 뒤쪽이 되게 유선형으로 떨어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체제가 나와버렸죠. 사이버 트럭이라고 하는, 사이버 트럭이 정말 SDV에 가장 가까운, 현존 가장 혁신적이고 가장 진보적인 차량 시스템을 구축해 놓은 그런 차량이 바로 사이버 트럭. 48V의 전장류, steer by wire로 전륜 후륜 모두 다 움직이는 active steering wheel 조향 시스템, 8680 뚱캔이 들어간 거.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18650 들어가잖아요. 그나마 모델 Y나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2170 들어가는데, 모델 S나 지금 타고 있는 모델X 같은 경우에는 18650 NCMA 배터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NCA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망간 비율이 아예 없지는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쨌거나 tesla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기술 발전의 혁명 끝을 이루고 있는 회사고, 그것 때문에 너무나 많이 상승이 되어 있고 가치가 현재에 비해서 너무 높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격차를 계속 좁히고 있는 거의 유일한 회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제가 봤을 때는 애플보다 나중에 시가총액이 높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하면 얘네는 우주산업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스페이스X. 그리고 차량 자체에 대한 마진율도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동차 회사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둘 다로 마진을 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업이 아닌가. 거기다가 모든 것들을 수직 구조화 시켜가지고 자기네들이 다 만들잖아요. 원래 현대, 기아, 제네시스가 이율이 높은 거, 마진율이 높은 것 자체가 예전에 정주영 회장의 철강부터, 그러니까 철부터 자동차 완성품까지 모두 다 수직 계열화해서 우리 회사 내에서 모든 걸 다 만들겠다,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tesla가 지금 딱 그러고 있죠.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 뇌, 중추, 소프트웨어, 오토파일럿, 이런 핵심적인 요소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외주를 안 주고 얘네가 직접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엄청난 나중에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측이 좀 들어서 모델X를 타면 딱 그런 느낌이 바로 들어요. 근데 이제 차량으로서의 완성도가 높냐, 그 부분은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많은 분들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듣죠. 그래서 그래도 tesla를 추천해? 차량으로서 tesla를 추천해? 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직도 저같이 내성이 생긴 사람이나 혹은 tesla의 그런 가치를 먼저 알아보고 차를 타시는 분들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내가 봤을 때는 어르신분들이나 차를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차의 어떤 스포츠성이나 차량의 완성도, 차량을 소유함으로써 느끼는 기쁨에 더 훨씬 큰 사람들에게는 Tesla의 기술 집약적 부분과 오히려 소프트웨어적으로 신경을 쓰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 모델 Y 사가신 오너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왜냐하면 그분들은 마세라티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와씨, 보여요 지금 이거? 그러니까 마세라티라고 하는 생짜 동력계통으로 만들어져 있는 내연기관에서 이제는 완전 최신화되어 있는 모델 Y, 그것도 FSD가 다 들어가 있는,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깜빡이를 넣으면 뒤쪽에 지금 BMW 차량이 하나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깜빡이를 넣고 있으면 아예 안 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BMW가 지나가고 나면 난 계속 깜빡이 넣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서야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타 차량들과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타 차량들은요, 내가 만약에 깜빡이를 넣고 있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져야 되는데 얘는 계속 언제 들어갈까라고 주시를 하고 있다가 쏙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더 먼저 가치로 형성이 되고, 자동차를 있어서 혹은 새로운 돈을 쓰는 데 있어서 이런 새로운 차량에다가 내가 돈을 쓰는데 아깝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맞아요. 근데 만약에 아니야, 나는 더 안락하고 편안하고 승차감이 좋고 더 막 차량의 FSD, 뭐 소프트웨어, OTA 이런 거 필요 없고 차량을 소유함으로써 그 차량으로서 느껴지는 만족감, 물리적인 만족감, 그리고 승차감, 고급감, 이런 부분들이 더 분명히 중요하신 분들이 있고 그 가치의 판단은 각자가 내리시는 거잖아요. 저도 솔직히 후자 쪽에 조금 더 가깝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IT tech 쪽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 가치관이 가끔 충돌할 때가 있어서 그렇지, 저도 아직까지는 차량 자체의 소유를 함으로써 물리적인 가치가 조금 더 높은 게 좀 더 사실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iX xDrive 50 같은 차량들이나 아이오닉 9 혹은 EV9 같은 차량들에 조금 더 관심이 가는 이유가, 얘를 갖다가 그 미래의 가치에 대한 부분, 미래의 기술력이 앞으로 계속 이렇게 발전되어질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기엔 아직도 완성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는 현재 바로 느낄 수 있는, 현재 바로 누릴 수 있는 V2L이나 차박이나 혹은 그걸로 인해서 느낄 수 있는 물리적 만족감이 저한테는 가끔 더 크게 작용할 때가 있어서, 그래서 tesla 주식에다가 가치를 알아서 굴러가게끔 냅두고 그거는 그냥 옆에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아, 기술력이 저렇게 발전하고 있구나, 내가 투자한 주식이 올라가고 있구나라고 그냥 박수 쳐주고, 실제 내가 굴리는 차량은 그냥 물리적 가치가 바로 보여지고 그것을 느낄 수 있는 승차감적인 부분이라든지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라든지 차량의 외장 디자인이 현 시점에서 꽤나 멋진 그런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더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모델X 리뷰라고 하기엔 좀 그렇네요. 모델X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거나 이런저런 굉장히 많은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한 내용 분석은 계속 앞으로 이제 할 예정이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켜봐 주시고, 또 혹시나 테슬라를 7년이 넘게 이제는 8년째 타고 있는 저 같은 인간이 테슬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그리고 2017년 때부터 계속 테슬라 주식을 매집한 그런 이유들이라든지, 테슬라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행보나 테슬라가 바뀌는 업데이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놓고 구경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개인적으로는 모델X나 모델 S 플래드 같은 경우에 멋지고 잘 만든 차량이고 그 컨셉이 되게 명확하고 미래지향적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긴 하지만, 차량의 실질적 물리적 완성도는 사실 레거시 브랜드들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은 사실이거든요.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지. 모델 3보다는 i4 M50 같은 경우가 차량적 완성도는 더 나았고, iX xDrive나 EQS SUV가 차량들이 차량적 완성도는 현재 모델 X보다 낮고, 그리고 i7 같은 차량들이나 EQS 같은 차량들이 승차감적인 부분이나 후륜 조향 그런 것들에 다 포함해갖고는 제 모델 S 플래드보다 낮다 보니, 저도 그래서 테슬라를 두 대나 갖고 있는 것보다는 한 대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제가 느낄 수 있는 혹은 저도 물리적으로 잘 만든 레거시 브랜드들의 자동 차량들도 한번 오래간만에 다시 구입을 해볼까 해서 모델 Y도 팔고 다시 한번 모델 X도 시승을 해보고 있는데, 역시나 모델 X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걸 구입할 것 같진 않네요. 네, 모델 X를 구입할 것 같진 않은데 완성도 자체는 기존의 모델 X에 비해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어떤 분들께서 이 차량을 구입하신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뜯어말릴 생각은 없습니다. 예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기 때문에. 근데 앞쪽에 와, 이거 워낙 넓으니까 햇빛이 이렇게 직사로 때리는 진짜 힘드네요, 운전하는데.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썬루프가 없는 차량을 훨씬 좋아하거든요. 얘는 썬루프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막지도 못해 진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선 바이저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역시나 테슬라의 이 소프트웨어적 기술적 발전과 차량의 물리적 편의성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라서 이거는 꼭 염두에 두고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 전기차 영상, 자동차 리뷰 영상, 그리고 이런 기술 발전적인 부분과 IT tech에 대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